자, 18번 문제입니다. 자, 곡선 y는 루트 x. 자, y는 루트 x 곡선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요. T는 0보다 큰 구간에서 x는 t인 직선을 긋습니다. 곡선과 만나는 점을 P라 한다. 그럼 P는 뭐가 되죠? T, 루트 T가 되겠죠. 그죠? P점은요. 그리고 Q점은 뭐가 됩니까? T, 0가 되겠죠. 자, 이렇게 껐다. 그리고 이 삼각형 POQ에 내접하는 원을 그렸다. 내접하는 원을 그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원의 중심을 FT, GT라 한다. 중심의 X좌표를 FT, Y좌표를 GT라 한다. 자, 이제 구하는 게 뭐냐 하면 T를 0으로 한없이 보낼 때 FT분의 GT의 극한값이 뭐냐 하는 겁니다. 결국 뭐죠? FT와 GT를 T에 대한 함수로 바꾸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clears throat> 자, 원에 내접하는, 근데 내접하는 게 뭐죠? 직각삼각형이죠. 그죠? 내접하는 요 반지름을 자, R이라고 할게요. 그 R이 바로 뭐죠? GT가 되겠죠. 그죠? GT. 자, R을 내가 GT가 R로 둘게요. 자, R로 두게 되면 FT는 이게 FT잖아요. 그죠? 이게 FT잖아요. 그러면 FT는 뭐죠? 요게 이렇게 자, 직각삼각형이 접하니까 이거 다 수직이잖아요. 그죠? 그럼 요것도 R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FT는 뭡니까? FT는 T에서 R을 빼는 거죠. 그죠? T에서 R, R이 GT죠. 그죠? GT를 뺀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겁니다. Limit T가 0보다 큰 쪽으로 갈 때 FT, T 빼기 GT. 그렇죠? 보다 GT. 자, 결론은 이걸 구하는 거예요. 그럼 뭐죠? T만 찾으면 되겠죠. GT만 찾으면 T에 대한 함수를 바꾸면 돼요. 그것이 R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삼각형에서 너무 많이 이용되는 게 있죠? A, B, C. A가 바라보는 변, B가 바라보는 변, C가 바라보는 변. 여기에 자, 내접하는 원이 있어요. 자, 내접하는 원이 있어. 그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을 R이라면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ABC의 넓이는 어떻게 했죠? 얘는 2분의 1에 R, A 더하기 B 더하기 C. 자, 이거 여러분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죠? 너무나 잘 아는 공식이죠. 그죠? 자, 지금이라도 알아두세요. 이걸 우리가 많이 쓰죠. 자, 마찬가지로 쌤이 요 직각삼각형 있잖아요. 예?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은 삼각형 넓이. 삼각형 넓이. 자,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t 곱하기 루트 t죠. 그죠? 얘가 t, 루트 t니까. 그럼 얘는 t 곱하기 루트 t. 이게 바로 이 삼각형 넓이에요. 이 삼각형 넓이는 이렇게 구할 수도 있죠. 2분의 1의 r에. 자, 내접원의 반지름은 r이죠. 그죠? R, r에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자, 얘는 t고요. 그죠? 더하기 얘는 루트 t고 더하기. 자, 얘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어떻게 됩니까? 요거 제곱, t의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그죠? T의 제곱 더하기 루트 t의 제곱, 루트 t의 제곱의 루트 값이죠. 맞습니까? 그럼 얘 더하면 되겠죠. 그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t의 제곱 더하기 루트 t의 제곱 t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R이 나오죠. 그죠? R, GT가 나오죠. 그죠? GT는. 자, 2분의 1 날려버리고요. 그죠? 자, 이거 나눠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셈이 여기요. 루트 t로 뺄게요. 루트 t로 뺄게. 빼면 얘는 t니까 루트 t 하면 t가 되고요. 그죠? 루트 t 이라면 되고요. 그죠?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죠? 루트 t의 루트 t 플러스 1이니까, 자, 루트 t 빼니까 남은 거는 루트 t 플러스 1만 남네요. 그죠? 이렇게 되겠다. 그죠? 맞죠? 그거에다가 지금 GT가 이렇게, 자, 요 R은 이걸로 나눠주고요. 요만 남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되죠. 요걸로 나눈 거예요. R이요. 이렇게 날려버리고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돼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요건 약분되겠죠? 이거 하나 약분되고요. 그죠? 그럼 GT를 구했어요. 어떻게? 요거가 되겠죠. 그죠? GT는 루트 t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t 플러스 1. 요건 밖에 있는 1이고 여기 안에 있는 겁니다. t 1이 되겠죠. 이제는 GT를 찾았어요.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데, 자, 얘를 좀 식을 좀 간단하게 쓸게요. limit t가 0보다 큰 쪽으로 할 때, <clears throat> 자, 분모 분자를 t로 나눌게요. 아, GT로 나눌게요. 분모 분자를 GT로 나눌게요. 그럼 얘는 GT, T, 마이너스 1, 1 이렇게 되겠죠. 자, 분모 분자를 GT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생각할 거예요. 자, t가 0으로 한없이 가게 되면 얘 1, 1은 뭐 변함이 없고요. 얘가 어디로 가는 걸 생각할 건데, 자, 얘만 먼저 생각해 볼게요. T가 0보다 큰 쪽으로 갈 때 얘만 생각해 봅시다. GT의 t. 이게 GT잖아요. 그죠? 그럼 얘를 바꿔치기 할게요. 얘는 루트 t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t 플러스 1 그래 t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얘는 이렇게 약분돼 버리죠. 그죠? 그리고 얘 올라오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limit t가 0보다 큰 쪽으로 가면 남는 건 이거죠. 그죠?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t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0으로 가면 날리고 0으로 가면 1, 1, 2가 되겠죠. 그죠? 다시 말해서 얘는 어디로 갑니까? 0으로 가면 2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2 빼기 1, 얘가 2로 가니까 1이니까 1이 된다 하는 거죠. 자, 이해되겠습니까?